저희 건강원의 맥반석 항아리 저온 중탕은 좋은 원재료와 1등급의 약재만을 사용하여 야채 과일은 12시간, 보약은 20시간을 정성을 다해 다리며 저온 농축 90분 살균은 30분을 하여 압축 진공 포장을 진행 후 파우치를 시켜서 박스 포장을 진행합니다. 아주 신싱한 주재료들을 확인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경동건강원은 3대가 45년간 도약을 다려왔습니다 이 매장에서는 23년째 정성을 다해 항아리 중탕 전문점을 주인장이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의 냉장 전시 상품한 봉씩 개별로 또는 박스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상품이 있으시면 매장 안의 주인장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건강원은 국내산 1등급 원재료와 국산 약재로 만 진액 액기술을제조합니다 국내산 1등급 암컷 흑염소와 국산 24전 대포 진액을 준비합니다. 국내양식 식용 달팽이는 국산 24전 대포 진액을 음. 뉴질랜드산 농용 특산별과 국산 24전 대포 진액을 약재는 깨끗한 물로 헹궈줍니다. 할인 닭발 국산우술과추가 약재 넣은 진 국내산 약재만 사용한 상화탕 진 국내산 식약처 인증 구원 국산 이십사 점대 포진액을 준비했습니다. 무한의 자랑인 양파진과 빨간 양파진 강원도 솔잎을 추가한 양파진 돼지 감자 봉축진 양배추 농축진 경상 극초대추 진. 해독 주스, 야채주무 음. 외성 발효 운 마늘 농축액 기술을 정성을 다해 준비한 추가 약재태 깨끗한 물로 헹궈줍니다. 국내산 신고품종 배도라지와 추가 약재 진예 최고의 당 음. 사과 농축지, 캠벨 품종이 포도 농축지, 제주산 일등급 농축지, 농축 정성을 넣어줍니다. 다해 준비하여 냉장보관 전시진다 음. 우리건강원의 주인장은 당일 들어오는 싱싱한 물고기로 국내산 일등급 부재료들로 만든 진액 의기스만을 소개합니다. 당일 들어온 신심한 국천 민물장어회 국산 24전 대보를 준비합니다. 또는 국산 24전 대보, 민물장어회 국산 24전 대보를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준비된 국내 자연산 가물치의 국산 대제와이름 또는 가물치 24전 대보 다 국내산 이어와 국산 들깨 기름 또는 잉어와 24전 대고를 하리에 넣어줍니다. 국내 토종붕어와 국산 들깨와 기름 또는 국산 24전 대본 탕, 국내 자연산 미꾸라지와 국산 24전 대본 탕을 선택하여 드셔도 좋습니다. 국내산 약재로만 약재로 선별하여 국내산 최고의 재료로만 주인장이 정성을 다해 직접 만든 진액 액기스 음. 제천 뽕나무 상황 고선 액기스 충북 계달의 열매 농축 액기스 음. 국내산 우술즙 진액. 생취의 강원도 솔순 추가하여 만든 농축 진액. 국산 꽃게 열매즙 진액. 국내산 약도라지 추와 약재 진액. 금산의 여주즙 진액. 국내산 민들레 액기스 국내 자연산 생취즙 진액을. 정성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국산 홀라몬 산청 먹지내 국내산 동나무 액기스 강화 약속 집진해 제천 잉모초 액기스 유근피 누름나무 뿌리 껍질 진 제주 백년초 열매 진해 차가버섯 진 돼지감자즙 진 금산 농협의 보려홍 삼액 기술 가시 오마모 액기스 등삼성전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전시상품 또는 온라인 쇼핑몰의 가격과 상품의 설명은 경동 건강원의 홈페이지에 메뉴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경동 건강원을 검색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시면 주인장이 영상 제작하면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매장의 전시 상품 또는 온라인 상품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주인장에게 깔끔하게 맑게 헹궈준 010456을 보호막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립니다. 저희 경동건강원은 3대째 보약을 45년간 다려왔습니다. 이 자리에서 23년 동안 진심을 다해 고객님의 보약을 다려왔습니다. 언제나 식용 약재로 고객님께 정성을 다하 한결같은 주인장이 되겠습니다. 저희 경동건강원의 냉장 전시상품 건강즙은 국내산 최고의 원재료만을 사용하며 언제나 고객님의 건강을 생각하여 국내산 정성과 진심을 다해서 입꼬집니다. 만듭니다. 고객님께서 저희 매장에 예약하여 보내주신 보약재료 도는 원재료 부재료들 맥반석 원조개선 항아리 중탕기에서 주인장이 정성을 다해 달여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신 한약재료와 원재료들은 전화로 예약 후 직접 받으오시고 택배로 보내주시면 주인장이 정성을 주님. 다해 잘 다녀서 고객님께로 다시 보내드립니다. 구글 또는 네이버 검색에서 정동건강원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매장 내에 전시되어 있는 군삼과 군삼 선물세트는 20% 세일가에 지금부터 12월까지 시즌 특별 판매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경동건강원은 이 자리에서 23년 동안 고객님의 보약을 진심을 다해 다려왔습니다. 앞으로도 주인장은 정성을 다해 고객님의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 저희 건강원은 야채과일, 한약보약, 후경소 장어 등 모든 식재료를 정성을 다해 맥반석 항아리에서 중탕하여 건강즙으로 주문 제조해 드립니다. 저희 건강원의 백반석 항아리 좋은 중탕은 좋은 덮어줍니다. 원재료와 1등급의 약재만을 사용하여 야채, 과일은 12시간, 보약은 20시간을 정성을 다해 담리면서 좋은 농축식품 살균은 30분을 하여 압축 진공 포장을 진행 후 파우치를 시켜서 박스 포장을 진행합니다. 20시간 항아리에서 중탕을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주인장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본건강즙에 궁금하신 점은 010-4565-9996으로 문의주세요. 저희 건강원은 야채과일, 한약, 보약, 흑염소, 장어등의 모든 식재료를 정성을 다해 맥반석 항아리에서 중탕하여 건강즙으로 주문 제조해드립니다. 건강원 내의 모든 기분은 언제나 백도시의 물로 가열 소독하여 청결을 유지하며 건강적 가공의 모든 공정이 전통 방식 수작업과 정성을 다해 만들어집니다. 상품에 궁금하신 점은 전화로 문의 주시거나 매장으로 방문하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010-4565-9996으로 전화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